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변동성이 워낙 큰데다가 매일마다 새로운 소식들과 이벤트들이 전해지면서 뭔가 계속해서 변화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잘 날이 없는 시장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는 마운트곡스 지갑에서 일시에 대규모 물량들이 이동을 하면서 뭔가 시장에 굉장히 많은 매도 압력을 가하지 않을까, 이런 불안감들이 시장에 좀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과정들이 결국 상환 준비를 위한 것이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일정 부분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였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시장의 현재 상황들과 지금 시장에 어떤 불고 있는 여러 가지 변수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이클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또 상승하게 되는 그런 이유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크립토 트렌드랩이라고 하는 어, 카카오톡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모여서 다양한 대화들과 정보를 나누고 있으니까요. 혼자 투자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참여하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비트코인 사이클과 관련된 이야기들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 가지 어떤 시장의 상황들 속에서 우리는 지금 현재 올바른 사이클로 가고 있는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사이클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시장을 거시적인 관점, 즉 긴 안목으로 바라보고 있는 주체들을 어, 집중을 해야 되겠죠. 그게 바로 long-term holder, 즉 장기 보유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의 MVRV 지표를 한번 따로 떼서 살펴보면은 굉장히 고점 대비해서 낮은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중요한 어떤 저항 구간에 부딪혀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 점 오오 구간에 와 있는데요. 이 구간에 저항 구간을 직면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면은 이제 상승 국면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상황을 전체적으로 디테일하게 확인을 해보면은 very low risk 단계에서 로우 리스크, 그리고 high risk, very high risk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지금은 이제 리스크 단계로 진입한 지가 한 백팔십구 일 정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 대세장에서는 이 기간보다 훨씬 더 긴 기간들을 요 구간에서 보냈죠. 그러고 나서 이제 very high risk 단계가 왔는데 이 구간도 상당한 구간들을 가지고 갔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가야 할 길들이 아직까지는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장기 보유자들의 SOPR 지표를 살펴봐도 어, 전체적으로 흐름들을 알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 정점을 찍었던 구간들을 살펴보면은 SOPR 지표도 함께 정점을 찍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점을 찍고 하락하는 구간들을 살펴보면은 SOPR 지표도 바로 하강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거침없이 하락의 추세들을 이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는 보시면은 이 구간에 정점을 찍고 나서 내려와서 다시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SOPR 지표가 상승의 추세가 여전히 동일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정 자체는 일시적으로 이제 거품을 빼기 위한 조정 과정이었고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시장의 어떤 사이클 주기들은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지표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순환 공급의 수익 비율을 통해서 어, 지금이 어떤 단계인지 한번 살펴보면은 요 구간에서 이제 pre-euphoria 단계를 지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제 유포리아 단계, 즉 행복감 단계로 진입을 하고 있죠. 요때가 이제 대세 상승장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유포리아 단계로 진입한 거는 이 점 오 개월 정도가 지났는데 과거 대세 상승장에서는 요 구간이 십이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가 유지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구간에서 진행을 하다가 일시적으로 이탈하는 구간들도 발생을 하는데, 이런 구간들은 지금 상승한 가격에서 빠르게 좀 탈출하려는 장기 보유자들마다 어떤 행동 패턴들이 좀 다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장기 보유 물량들이 조금 어, 시장에 더 많이 풀려오다가 다시 지금 현 시점에서는 조금 더 매집 단계로 이어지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지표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이티에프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지비티씨 물량이 다시 매도 물량들이 조금 더 나오고 있고, 어제는 상당한 물량들이 또 유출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블랙록의 이티에프는 순유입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지비티씨는 줄어들면서 둘의 격차는 전날 보여드렸던 것보다 더 크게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며칠 안에 아이비아이티가 지비티씨를 이제 추월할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유입량도 지금 이월 달 동안에 그리고 삼월 달에도 꾸준히 늘어났다가 삼월 중순부터 굉장히 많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출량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었는데 다시 순유입으로 증가를 해서 이 이티에프의 어떤 순유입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코인셰어스에서 집계하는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에도 어, 십 점 오억 달러의 비트코인이 또 순유입이 되었고, 연간으로 봤을 때도 역사상 최고치의 어떤 유입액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별로 살펴보시면은 블랙락과 피델리티를 중심으로 해서 신규 이티에프에서는 유입량들이 많았고요. 그레이스케일에서는 어, 물량들이 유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유입되는 물량 대비로 유출량이 굉장히 작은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서는 유입량들이 많이 늘어났고요. 솔라나라든지 뭐 그 외 여러 알트코인에서도 많은 유입량들이 더 있었습니다. 그런데 카르다노 같은 경우는 좀 유출이 더 많이 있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어제 일시적으로 마운트곡스 물량에 의해서 비트코인 가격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뭐 소폭 조정을 받았는데, 마운트곡스의 전 씨이오가 마운트곡스발 지금 이천은 채권자 채무 상환을 준비하기 위한 것으로 내부 월렛 간의 거래였다, 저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까지 마운트곡스 보유 암호화폐는 매도하지 않았다라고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죠. 네, 그래서 아캄 데이터에 따르면은 마운트곡스의 어, 주소에서 모든 비트코인을 신규 주소로 이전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갑의 rebalancing을 하는 이유는 어, 어떤 채무를 상환할 때 효율적으로 더 일을 처리하기 위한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결국은 어제 마운트곡스가 이렇게 여러 가지 대대적인 작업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천 개에서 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지갑의 수는 굉장히 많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십오 개가 감소했습니다. 하루 사이에. 그런데 만 개에서 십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초대형 지갑 같은 경우는 더 늘어나서 세 개 이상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이게 전부 다 이제 마운트곡스의 신규 지갑이다라는 겁니다.
네, 마운트곡스의 채권자에 대한 이 채무 상환 이제 준비가 마무리가 됐는데, 만약에 이제 실질적인 상환이 이루어지게 됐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하방 압력을 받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시장에서 기관들을 비롯해서 많은 전문가들의 어떤 전망들을 종합을 해보면은 대부분은 크게 시장에 타격을 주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좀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큐씨피 캐피털의 의견을 확인해 봐도 마운트곡스발 매도세가 비트코인의 장기 상승 추세에는 영향이 미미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상황을 이렇게 보고 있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우선은 이제 십사만 이천 개 정도의 물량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 물량이면은 사실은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매도한 물량들과 대비를 했을 때도 더 적은 물량들입니다. 이렇게 그냥 매도 물량이 시장에 삼십만 개가 쏟아져 나왔을 때도 그 물량들을 빠른 시간에 다 소화를 해서 오히려 크게 가격이 상승하는 움직임들을 만들어냈던 부분들인 것이죠. 결국은 이 물량들이 일시에 풀릴 가능성도 상당히 희박하지만 그럼에도 풀린다고 하더라도 수요에 의해서 가격을 잘 방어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채권자들의 상당수가 굉장히 얼리 어답터들, 굉장히 오래전부터 비트코인을 보유한 개인 투자자이거나 아니면 상당수가 또 헤지펀드들이 보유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세 상승장이 예상되는 시점에서 물량들을 대량으로 던질 가능성은 희박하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시장의 상황으로 봤을 때도 뭐 가능성이 높지 않다, 이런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래소에 지금 유입되고 있는 물량들 자체가 너무 적다라는 거죠. 현재 거래소에 일평균으로 유입되는 물량이 이십오 점 구 케이 비티씨 정도가 되는데, 어, 이 얘기는 판매 의사를 보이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시장 자체 물량 자체가 워낙 없어서 이게 새롭게 들어오더라도 수요에 의해서 바로바로 흡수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네, 중요한 뉴스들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미국 법원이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뎁박스라고 하는 회사를 갖다가 소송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결국 본인들이 패소를 했고요. 법원 에스이씨를 상대로 약 백팔십만 달러 상당의 변호사 수임료 등 소송비를 지불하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자, 이 소송이 중요하게 작용하는 이유는요, 지금 코인베이스라든지 뭐 리플이라든지 그 외에도 지금 컨센시스나 뭐 로빈후드 그리고 유니스왑을 상대로도 계속해서 지금 이 에스이씨가 뭔가 공세를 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런 전체적인 흐름에 어떤 찬물을 끼얹는 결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에스이씨가 패배하는 사례들이 쌓이게 됐을 때는 향후에 어떤 행보들에도 제동을 걸 수 있는 요소가 되겠죠. 네, 그리고 디지털 자산 트레이딩 업체입니다. 아르벨로스 마켓의 공동 설립자는 이더리움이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때까지는 비트코인보다 강세를 보일 것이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에스원 양식서 승인이 대략 수주에서 뭐 삼 개월 정도 걸릴 것이다, 이런 의견을 보이고 있는 전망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때까지는 이더리움이 상승의 흐름을 가지고 갈 것이다, 이런 전망인데 뒤에서 또 이것과는 대치되는 어떤 데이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 채택과 관련해서도 중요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셈러 사이언티픽이라고 하는 회사가 본인들의 대차대조표에, 즉 주요 재무준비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편입하기로 했다라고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셈러는 총 오백팔십일 개의 비트코인을 매입을 했다라고 밝혔죠. 비록 물량 자체는 작지만 이 소식이 중요한 이유는 이제 제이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제삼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계속해서 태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파즈비라고 해서 미국의 재무회계기준위원회가 있죠. 자, 여기서 재무회계 기준을 갖다 변경을 했습니다. 공정가치로 이제 반영할 수 있도록끔 수정을 하고 나서 이번에 굉장히 중요한 사례로 나온 것이죠. 이렇게 흐름들이 이어지게 되면은 나스닥이나 아니면은 뭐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여러 회사들이 비트코인을 본인들의 어, 대차대조표에 이제 어, 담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재무제표에 담게 되면은 어, 비트코인의 활발한 채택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결국 이거는 수요의 증가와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라이엇 플랫폼이라고 하는 이 대형 채굴 회사이죠. 비트팜스라고 하는 또 채굴 회사를 인수합병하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직까지 이루어진 것은 아닌데 이런 변화들이 나타나는 것도 사이클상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사이클의 움직임들은요, 채굴자들의 어떤 사업 구조들이 뭔가 구조화되고 그리고 뭔가 rebalancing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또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전체적으로 사이클의 흐름들과 맥락을 같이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친비트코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어떤 캠프에서 암호화폐 보좌관으로 지금 데이비드 베일리라고 하는 비트코인 매거진 씨이오가 지금 함께하고 있죠. 그런데 트럼프가 최근에 미국 국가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이걸 물어봤다고 합니다. 이거는 굉장히 큰 뉴스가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 비트코인이 굉장히 중요한 자산으로서 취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채택의 범위는 결국 개인에서 기업에서 국가로 이제 나아가게 되는데, 이런 교두보들을 지금 마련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비트코인 가격과 관련된 전망들 보겠습니다. 자, 매트릭스포트에서 어, 보고서를 통해서 올해 유월에서 칠월 달에 아마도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지 않을까, 이런 전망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로 들고 있는 것은 역사적인 어떤 패턴상으로 봤을 때 지금 전체적인 흐름이 역사적인 강세의 어떤 패턴들과 유사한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는 부분들입니다. 네, 그러면 씨비디 차트 보겠습니다. 먼저 파이어 차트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전히 칠십이 케이에서 가장 뚜렷하게 지금 매도벽이 형성이 되어 있고, 그 상하로 해서도 빼곡하게 매도벽들이 아주 두터운 수준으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는 것이 중요한 미션이 될 것이다 라고 강조를 드렸죠. 자, 그런데 보시면은 그 하단으로도, 그 하단 칠십 케이로도, 그리고 그 하단으로도 계속해서 매도벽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도세들이 가격을 더 이상 올리지 않으려는 확고한 의지들을 보이고 있죠. 자, 그런데 매수벽에서도 뭔가 변화들의 조짐들이 조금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그동안에는 매수벽은 뚜렷하게 존재하는 것이 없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매수벽도 가격을 바로 하단에 두고서 빼곡하게 채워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강도가 굉장히 였기 때문에 여전히 매수세는 이 구간을 방어하기보다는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는 데 더 집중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고래들의 움직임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가 이 구간에서 물량을 넣으면서 가격의 일시적인 반등을 이끌었는데요. 지금 관망하는 구간 동안에 다른 고래들이 조금씩 시장에 물량을 내놓고 있는 데다가 전체적으로 요 두 개의 주체들은 물량을 꾸준히 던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거래량 자체는 여기서 뚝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약간 반등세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어제와 관점이 크게 달라진 부분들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이 이제 추세를 좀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그래서 추세가 지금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는 어떤 조건들을 살펴보면은 요 세 개의 어떤 선들을 단기적으로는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하단에 있는 요 구간이 이제 이십 이엠에이 구간을 첫 번째로 지켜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요 가격 구간이 지금 육십칠 케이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바로 하단에 볼린저 밴드의 중간선 요 구간을 또 반드시 지켜내는 게 중요한데, 요게 대략적으로 육십육 점 이 케이 정도 부근에 여전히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노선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요 빨간색 선 오십 에스엠에이인데 육십오 케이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 구간이, 어, 마지막 최후의 방어선으로 육십오 케이를 지켜내는 것이 추세를 유지하는 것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이 뚫리게 되면은 또 다시 어떤 buy the dip 구간을 확인해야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반등 여부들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 일 차적으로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육십팔 점 팔 케이를 다시 통과해서 칠십 케이 상단을 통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통과해서 이 구간을 지지 구간으로 바꾸는 여부들을 확인해야 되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알에스아이 상으로 십사 이평선을 일시적으로 이탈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흐름들은 살펴보시면서, 어, 이 중요한 구간들의 어떤 지지 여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유알피디 상으로도 굉장히 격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육십육 케이 상단과 그리고 육십팔 케이 중반에서 지금 굉장히 높은 구간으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도 어, 치열하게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들을 이제 상방으로 돌파하고 나면은 이 구간들이 이제 중요한 어떤 지지 구간으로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치열한 격전지들은 결국은 이 구간에서 더 높은 상승을 위한 어떤 다지기의 과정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앞서 이더리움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라고 전망하는 전문가의 입장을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이더리움의 어떤 전망에 대해서 bullish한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는 전문가들이 상대적으로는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전히 시장이 워낙에 변동성이 크고 아직까지 불확실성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찬반 논쟁들이 있죠. 암호화폐 마켓 데이터 분석 플랫폼이죠. 인투더블록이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로 순유입된 이더리움이 약 백사십 점 육만 개 정도로 지금 지난 일월 이후에는 지금 가장 많은 물량들이 지금 유입이 되고 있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거래소 유입량 증가는 투자자들의 어떤 보유자산 현금화 가능성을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매도 압력이 나올 수 있다라는 의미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현물 이티에프가 이제 정식적으로 에스원까지 승인이 되고 나면은 이제 자본들이 이제 이동을 하게 될 텐데, 지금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그레이스케일 펀드의 프리미엄 어떤 디스카운트가 굉장히 많이 줄었기 때문에 이것도 유지할 만한 유인들이 부족하다라는 부분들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에스원 양식이 승인이 되고 나면은 일시적으로는 매도 물량들이 시장에 나올 수 있다라는 전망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더리움도 뭔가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에도 불구하고요, 시장에서는 여전히 장기적으로는 이 두 가지 자산에 대해서 bullish한 관점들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세장에서 비트코인은 백오십 케이, 이더리움은 십오 케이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전망을 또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죠, 라크 데이비스가 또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중요한 요인으로는 뭐 자산운용사나 연기금, 국부펀드, 어, 이런 굵직한 어떤 자금들이 이티에프로 유입되는 물량들에 의해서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